어, 형 오토바이 끄는 남자.
아, 나 오토바이가 제일 재밌더라고.
나쁘지 않은데요?
아, 혹시 뒤에 탈래? 어, 아, 뒤에 탈래?
어, 한번 가볼까요? 오, 꺾을 줄 아는 남자.
아이, 당연하지. 먼저 출발할게. 어, 아, 어.
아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야, 여기 살려줄 수 있을까?
예?
나 투타임 빨리 와줘야 돼.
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?
빨리는 가고 있지.
어.
나 투타야.
뭔가 시원하게 뒤집으신 것 같은데요.
나 이거 나부터 손대줘야 돼, 바로.
그러니까요.
나 바로 손대줘야 돼.
야!
아!
어?
<laughs>